또 알리가
알리가 먼저 예,
갑니다.
그리고 연계.
살상연이 붙었습니다. 이미 이미 붙었습니다.
이거는 와, 한번 활용해
네.
이락
보나요?
어 그러면
옵니다. 살상연을 묻혀놨습니다만
어 근데 이게 예, 괜히
어, 예.
그러다 갑자기 한번 열어봅니다.
그렇죠. 골목에서 약간 가두리 양식처럼
그리고 알리가 뒤로 밀면서
캐리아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도착!
이러면 어
뛰었고요.
자타가
일단 그래 골목에 빨려 들어왔다 난리 났죠 이미.
칼렉스 잡혔고 매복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 대 영.
와,
기포르미를 지우고 있을 때 뒤쪽 탈출했습니다만 칼릭스까지 전사.
문제가 너무 편하게 득점을 하고 있죠 티원이. 어, 그래서 농심 레드포스가 좀
그렇습니다. 어, 더 가네요.
어, 이게 트런들도 점멸이 없어서 아니 그냥 그냥 땡겨
살상연이 잡아버립니다.
게임 터졌습니다.
아니 이미?
심지어 알리가 또 럼블 쪽까지 또 가요 지금.
예, 뒤로 가고 있어서
너 점멸 없지?
아니 이거 어때요?
점멸 없지?
킹겐 갈 데가 또 있어요?
예, 라인을 일단 지우고 갈 생각이죠.
근데 점멸이 없어서 멀리는 못 가는데
가둬두고 도란이 일단 뒤로 빠져나가면서 캐리아가 붙어서
아, 와,
아
잡아냅니다. 이제 먹을 걸 잔뜩 먹어놨거든요. 또 어떻게
어, 근데 좀 깊어요.
그리고 진이 또 와요.
이거 뒤로 빨리 뛰는데
어, 이러면 같이
눈치 보면서 어.
또 빨리 뛰는데 살상연이 좀 지나갔습니다만 이 발에
아.
아, 레드 평타.
붙어있습니다. 다시 한번 뛰었고요. 그리고 뭐 보이지 않는 지역에서 드래곤이 또 사라지는 장면까지 나오면서 지금 뭐 에픽몬스터 쪽으로 공격파 또
어, 어,
어, 그래도
달려듭니다.
아니 그래도
그래도
한번 버텨요.
여기는 여기는 타워인데
네. 그렇죠.
이거는 오너가 결국은 끊깁니다.
음, 느리긴 해도 확정 씨씨가 있어서 그걸로 한번 압박해 보려고 했나 싶기도 하고.
<laughs> 예.
예.
어, 오, 이거,
커튼콜 한번 엽니다.
게임을 시작할까?
네.
저항 이상으로 뒤쪽으로 탈출했는데
우와. 일단 조명탄을 열어봐.
칼릭스가 일단은 도란을 막아내기 위해 올라가 있는데 캐리아가 이렇게 토스?
어, 안으로
일단
아니 이렇게 토스가
예, 점멸은 있는데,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죠.
쫓아가죠?
야,
아니 원래 불 끄고 눈치보다 발사하는 게 백미니까 잘 활용도 했고, 아 그리고
야, 기가 막. 네.
그리고 위에선 오로라가
이게 근데 갑자기 근데 연타가
양방향, 양방향, 가두리.
커튼콜.
예, 일단 알리스타가 최대한 버티고
그러네.
아직
또 하나 쿠바이어샷.
아 아니 아니 룰루도 위험할 수 있고요 괜히.
한대
예, 그래서 룰루 쪽으로.
어
한번 때려봐요.
이게 진이 있어가지고 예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장면을 굉장히 흥미롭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알리스타가 순간이동으로 다시 한번 이쪽으로 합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리엔즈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데 한번 뛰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룰루가
예 그래서
그리고 이걸 한번 맞췄고 또 한 번의 우마이샷.
어쩔 수 없다.
그걸 칩니다.
예
그걸 쳐요. 그걸 쳤는데
그래서
그래서 이게
그걸 쳤는데
아
아, 뺏겼어요.
이거도 빼앗고 이걸 한번
아타칸은 얘기했어요. 아타칸은 경고했습니다.
더 가요? 예.
그 경고를 무시한 애초에 티원이 그냥 성공권을 활용해서 먼저 치고 빠지고 그리고 원거리에서 때리고
근데
오, 또 들어가요.
예, 아,
또
와.
아니 뭐 별의별 콤보.
들어갑니다.
그리고 커튼콜.
다양한 콤보.
아 이게 참
그리고 기돈까지 뒤쪽으로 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완전 구석에 갇혔어.
라이즈가 사이드를 할 여유를 안 줍니다.
어, 여기 일단 럼블도 나와야 되고.
다들 좀
근데 이리저리 가로지릅니다.
예, 충격파 조심해야 돼요. 알리가 한 번 더?
또 캐리어가 들어갑니다.
어, 살상연이
그리고
그리고 안쪽 들어가자마자
공 달고 충격파.
와 일단 자야가 반응은 했는데
충격파!
문제는
이걸 잡았습니다. 일단 녹턴.
와 근데 순간 이것도 광역 데미지.
체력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때립니다.
커튼콜 두 발, 세
아 이거 와
세 발로!
발.
아, 심지어 오로라가 가운데
저는 뭐가 번쩍번쩍하네요.
어, 와,
킹겐 쪽 쪽으로 번쩍번쩍합니다.
와,
계속 때리며
이렇게 또 이 듀오가 하나 더! 지금 돌아가는 게 미드 쪽으로 내려와 있는데 뒤쪽에 또 누가 있습니다.
아니 야 아니
지우를 상대합니다.
잘 긁었어요.
아니 데미지가
도란이 달려들더니 정비색 떨어지는 탄창 지점에 구마유시의 타다리.
이거 최대한 일단 나와야죠. 도망가야죠 일단.
그리고 녹턴도 와요.
근데 누가 또 와요?
일단 도망가면서 kiting 해야 되는데 나 버려 나 버려 도망가 너라도 살아.
누가 또 옵니다.
살아.
칼릭스는 여기서 이렇게 전사.
그리고 룰루 살려만 살려만 좀.
어,
어,
와 그리고
캐리어 오백 킬
와우.
그러니까
천십육.
<laughs> 이게 그래서
아, 또 들어가네요. 또 들어가네요. 또 들어가네요.
아, 똥가요? 뭔가 장면이 오버랩 되는 것 같은데.
아, 어이,
그리고 오리아나도 상대팀 위치에 있고요 애초에.
아니,
직전인 상황. 지금 또, 또 들어갑니다.
어휴
한 번 더?
캐리어가 또 준비.
자야가 이게 뭐 자기 몸이 아니네요.
아, 뜰 수가 없습니다.
예.
자력으로. 불이 또 꺼져요?
그리고 어딜 도망가?
이 내용에 대해서 그냥 최대한, 그러니까 농심은 최대한 좋게 생각해서 그냥 도란 오로라 빠졌다.
또 한번 홀.
그래도 갈리오 특성상 위아래로 이게 영향력 행사도 가능하니까 일단
한 명 더 오네요.
뭐 오너도 예, 너무 더 할
몸으로 막아주는데 이걸 한번
와,
필요가 없는데.
흘려냅니다.
어, 킹겐이 그래도 공격적으로 잘 밀어내긴 했는데 와 반응했고요 일단.
그러다가 갑자기 들어갑니다.
어, 번개 처형?
몸으로만 막았습니다. 들어가면서
와, 와,
어,
잡아냅니다. 투람.
와, 이게 이런 게 진짜 공격이 최고의 방어 같은 느낌인데요?
돌격과일 한번 슬쩍.
물론 아직 위나 아레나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예.
네.
약간씩 서로 계속 눈치 보고 있는데
그러다가 한번 슬쩍 붙었습니다.
어, 오, 흡수?
그래도
공격차를 커버.
어 그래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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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쪽에서 밀어내고 갈리오 쪽 압박까지도 이어가려고 하는 거고요.
몸으로 이동했습니다만 일단 바느질을 피해서 잡아냅니다. 페이커 쪽.
와, 이건 근데 넓게 봐야 돼요.
페이커가 몸으로 한번 막았습니다.
암베사가 오고 있어서
잡았죠? 그 다음은요.
네, 궁각 심리전을 아
도란이 따라와요.
달려가면서 기 틀어막힙니다.
아, 이 후처리가
저 제대로 붙어가지고
그리고 칼릭스 전산 이후에 기드온도 뒤쪽으로 탈출할 공간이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결국 이제 뒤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전사합니다. 더블 킬. 사 대 삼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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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 길이 막혔는데 페이커도 함께 있거든요.
어 그웬이 지금 생각보다 되게 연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길이 이제 막혔고요.
예. 어 그래서 아, 막 뽀삐가 가이즈에 맞으면서 막 달려드니까
어, 그리고 이제 이제 마나가
가위가 상관이 없어요. 이러면은 킹겐 멀리 가지
아
아,
못합니다. 이렇게.
가 좀 벌어주긴 하니까
암,
예.
성장도 잘 됐고 어 근데
캐리어가
어, 탈진? 어,
네 잠깐만요.
넘어갑니다.
풍전 참내가 쳐서
오너가
그래도 한번 받아치면서
이 인수인데 이걸 타고 넘어갑니다.
어, 어 도란이 흡수했어요.
리엔즈는 이미 위험하고요.
어 이쪽 이쪽 그래도 역으로
이걸 도란을 도란이
도란 쪽, 도란 쪽.
어
와, 도란이
흘려냅니다.
와
나가요?
그리고 오너가 안쪽으로 파고들어가고 있는데 캐리어가 바로 뒤쪽 이걸 잡았고요.
그리고 칼릭스 넘어지면 안 되는데 예 그래도
오, 그래도 이거 막아주고, 아,
한 번 더 붙었는데
아 이러면 그리고 홈런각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고.
예, 또, 또 와요, 도란.
암베사가 옵니다. 중앙으로 같이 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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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이미 뒤를 물었고요. 한번 쪽 그리고
근데 갈리오 드랍?
아니 근데
아니, 그냥
영웅 출현!
아니 근데 이미 와
한타가 끝났는데요?
도란이 또 달려들 수 있습니다. 페이커 함께 붙습니다. 기돈도 이렇게 선사!
아니 도란 뭐 잘 이용하긴 했는데 따지고 보면 티원도 일종의 설계였던 거죠.
네.
어, 어.
그리고 약간 약간
먹을 건 먹었으니까.
포탑을 깨고 hit and run인가요? 근데 히트가 안 되는데요?
그렇죠. 상대가 라인 청소 청소기가 와가지고.
일단 그냥 런.
근데 캐리아와 구마유시 같이
네, 네, 네.
그리고 암베사한테 각 주면 안 되고요.
가네요. 예?
어, 어, 어.
인원들이 상대의 편이 많아 보이긴 하는데 들어가다가 한번
뽀삐가?
와, 그리고 또 뒤로 깊게 찔러 넣고.
떴고요. 날려요.
날뛰하고, 와.
와, 우리가 value가 더 좋나?
예술적인 한타.
어?
어딜 물어요?
어, 그러다가 아니, 어, 잠깐만.
아니 갑자기 도란이 물다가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뛰어요?
예.
아,
아, 옷걸이가
도란이!
아니 주머니 본체를 터뜨렸고, 그리고 그냥 또 사실 농심 레드포스는 회의 중이었거든요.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기돈도 뒤로 가다가 그러니까요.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Triple kill!
근데 아 진짜 도란
게임이었으면 오공 레나타가 가지고 있는 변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을 거예요.
또, 또,
근데 또인가요?
또 가요.
좀 나오면서 어떻게 좀.
또예요?
또 가요.
또예요?
그리고 전투를 더 바랍니까? 일단 달려들면서
예, 아 이게 지금 주요 궁도 다 없어가지고 그나마 바론 나오기 전에 죽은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는데요.
단독으로 역공 쳤다. 어이, 뭐 확 들어갔다 빠지네요.
와.
암베사가
도란이?
아니 근데 방금
아니 더
어, 나, 예.
이거, 이건 응징해야 돼요.
들어갑니다.
이건 응징을 해야 되는데, 예.
응징돼요. 잡았어요.
근데 십일호가
그런데 이 다음은요. 지금 일단 잡혔고 여기까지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와, 예.
그러다가
예.
T1이 자꾸 자기 안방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 응징하고 싶은데 레나타 궁 빠진 것도 좀 크긴 커요.
이거 이거는 엄청 큰데요.
이거 어떻게 막을 수 있나요? 한번 들어갔다 빠집니다.
어? 어?
이제 킹겐이.
먼저 물자?
근데 뒤를 물어요.
근데 또 찔러 넣고
예.
같이 들어왔는데
떨어지고
어, 예.
페이커 도착.
오공 일단 분신이어서 다행인데 지우가 어느 코르키가 다시 돌아가요.
네, 네, 지우가 일단 잡혔고 집까지 귀환.
일단 살 사람이 살아서 안에서 막아야 되는데.